남자가 절대 못 잊는 여자. 헤어져도 다른 여자를 만나도 끝내 돌아가고 싶어지는 여자들에겐 놀랍게도 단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건 속궁합 끝판왕이라는 거죠. 근데 이건 그냥 본능이 맞는 게 아닙니다. 기술이 있어요. 지금 그 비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손끝 하나로 남자를 중독시키는 터치법. 그녀들은 그냥 스킨십하지 않아요. 마치 남자의 숨결을 읽듯 긴장을 녹이고 전율을 일으키는 리듬을 압니다. 그 손길 한 번에 남자의 뇌는 쾌감과 감정이 동시에 폭발하죠. 그 순간부터 그는 그 손길을 미치도록 갈망하게 됩니다. 두 번째는 무언의 신호. 말보다 더 강한 건 눈빛과 숨결의 타이밍이에요. 그녀는 말하지 않아요. 대신 조용히 시선을 주고 작게 숨을 들이쉬고 몸을 아주 미세하게 움직입니다. 그 순간 남자의 본능은 깨어나고 이 여자 다르다고 느끼는 거죠. 이건 연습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제어할 줄 아는 여자의 여유에서 나오는 겁니다. 세 번째는 욕망을 터뜨리는 타이밍 조절. 밀고 당기고 다시 멈추고. 너무 쉽게 허락하지 않지만 또 너무 멀어지지도 않아요. 딱 남자가 미쳐버릴 정도의 거리. 지금 당장 갖고 싶은데 안 되는 그 절묘한 텐션이 남자를 이성을 잃게 만듭니다. 그녀와 함께하는 순간마다 그는 스스로가 살아있다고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도저히 놓을 수가 없죠. 이 세 가지를 아는 여자와 모르는 여자는 관계의 깊이부터 남자의 태도까지 전혀 다릅니다. 진짜 속궁합의 기술, 그 시작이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 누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당신만을 위한 비밀 더 드릴게요.